예수님 안녕하세요. 작년에도 제가 장례미사를 하는 거와 그 다음에 그 장례미사를 못하는 부분, 그리고 연도는 무엇인가 이런 걸 간략하게 제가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그때 약간 어 제가 들은 바로는 많이 놀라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아, 이게 장례미사가 참 생각보다 쉬운 게 아니구나 라고 생각들을, 그래서 그거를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러면 우리 가족들에게 장례미사를 나는 어떻게 해달라고 하는 여러분들의 굳건한 의지, 또 설명하는 방법, 이해, 이런 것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막 아까 환영 인사하고 춤추고 이렇게 하시는데 너무 부러웠어요. 저희 어머님이 팔십칠 세인데 저희 어머님은 이렇게 어울리는 걸 싫어하세요. 그 아무튼 여기 저희 우리 어머니, 아버님, 어떤 분은 우리 삼촌, 뭐 이런 분이 계시니까 제가 잘 설명을 드릴게요. 어차피 저는 이제 돌아가시면 그 거기에 맞는 기도도 하고 진행을 해야 되는 연령의 입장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죽는 것을 많이 공부를 하게 됩니다. 사실은 죽는다고 그러면 자기 자신은 일단 아, 좀 슬프겠구나 뭐 이런 생각들도 하지만 우리 자식들도 슬프고 절망이고 또 두려움도 있는데, 사실은 요즘에 보면은 장례 미사, 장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고민을 자손, 자식분들이 많이 생각을 하세요. 이 장례를 어떻게 치러야 하느냐. 그런데 거기에 체면이라는 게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친척도 없고 아무도 없으니까 상조 회사에서 부탁하면 다 해주는데 뭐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뭐냐면, 여러분들 방송 많이 보셨죠? 웰다이. 자꾸만 방송에서 잘 죽으려면 어? 뭐 행복하게 살아야 되고 즐겨야 되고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많이 들으셨잖아요. 구구팔팔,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이, 삼 일 자고 죽는다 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자, 우리는 모두가 다 하느님의 자녀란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죽어야 하냐면, 지난 그 시월 달에 제가 선종이라는 이 단어를 알려드렸을 거예요. 그죠? 착하게 살다가 죽는 거. 이 선종을 위한 기도 잊어버리셨겠지만 다 같이 한번 다시 한번 해보실래요? 이거 시작! 선종을 위한 기도.
부활하신 주님, 저에게 선종하는 은혜를 주시어 죽음을 맞는 순간에도 영원한 천상 행복을 생각하고 주님을 그리워하며 기꺼이 죽음을 받아들이게 하소서. 자, 이 선종은 선생복종, 즉 하느님 안에서 착하게 살다가 선하게 죽는다는 것을 우리는 선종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그러면 이쪽에 있는 will die 구구팔팔 이삼사는 방송에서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우리 이렇게 죽읍시다 라고 많이 얘기하죠. 예, 이게, 이게 가장 좋은 죽음이라고 그러죠. 근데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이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선종하려면 죽음을 준비하고 하느님 나라로 갈 수 있는 방법. 첫 번째로 병자성사. 내가 아프면 나 병자성사 꼭 받게 해줘 라고 자손, 저기 자손분들에게 이야기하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 지금 기도생활 잘 하시고 어, 열심히 성당에 잘 다니시잖아요. 근데 그리고 또 고해성사도 잘 하시고요. 근데 이 병자성사를 통해서 이 임종기도를 통해서 전대사를 받으셔야 됩니다. 전대사가 뭔지는 다 아시잖아요. 마지막 내가 죽기 전에 이 병자성사와 임종기도를 통해서 병자성사 사제가 와서 병자성사를 통해서 완전히 전대사를 받고 선종하시는 것이 여러분들의 최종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천당에 바로 가죠. 전대사는 모든 죄를 사해주니까 마지막 내가 갈 때는 이 병자성사를 통해서 전대사를 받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 임종기도는 내가 기운이 씩씩하면 임종기도가 있는 상장예식서를 보고 내가 할 수 있지만 사실은 이렇게 아파서 누워있고 기운도 없는데 이걸 보고 내가 어떻게 기도를 하겠어요? 이 상장예식서 안에는 임종기도라는 게 있거든요. 그 임종기도는 마지막으로 내가 죽기 전에 하느님과 화해하고 반성하고 가족과 화해하고 하는 기도가 들어있어요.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연도책이라고 하는 이 책이 상장예식서인데 이 앞쪽에 보면 임종기도가 들어있습니다. 그 기도를 죽기 전에 하는 것이 하느님한테 thank you입니다.
그래서 이 병자성사를 통해서 전대사를 받으시고 돌아가시기 전에 임종기도를 자녀들이 나한테 해준다면 그것만큼 좋은 게 어디 있겠어요. 또 이 임종기도 뒤에는 내가 숨을 거두고 나면 임종 후에 하느님께 자비를 청하는 기도가 또 들어있다고. 그래서 여기 이 웰다잉, 여러분들이 그동안에 잘 아셨던 웰다잉 구구 팔팔 이삼사에서 이제는 이걸 바꿔서 나는 병자성사 전대사를 꼭 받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임종기도를 자녀들이 해주는 그러한 기회를 받으시도록 자녀분들에게 잘 설명을 하셔야 돼요. 저는 소원이 지금 이제 이 이야기를 제가 요즘에 레지오 단원들을 전달, 전달하는 교육에 가서 하거나 아니면 교구에 또 연도 가창을 배우러 온 사람에게 하면서 조금 조금씩 하거나 하는데, 가서 부모님들에게 꼭 이 혜택을 들을 수 있도록 하는 얘기를 끊임없이 강조를 하고 있고, 이 강조하러 다니는 이야기를 우리나라 전국에 다니면서 다 하고 싶은데 아직 덜 유명해. 여러분들이 기도를 해주셔갖고 제가 여기저기 다니면서 이 얘기를 할 수 있도록 좀 해주셨으면 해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잘 아시는 위령기도, 연도, 그 다음에 장례미사 이게 있잖아요. 연도는 지난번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연옥에 있는 이를 위하여 하는 기도예요. 이게 불화자고 가릴 가짜, 가, 그러니까 이 나눌 가짜란 말이에요. 이 연도가. 그러니까 불 속에서 천당으로 갈지 지옥으로 갈지 나눈다라는 말이에요. 이, 그런데 이 연도, 연도가 자기 혼자 죽어있는 사람이 자기가 자기 자신을 위해서 기도할 수 없으니까 정화 중에 있는 연옥 영혼을 위해서 남아있는 사람들이 기도해 주는 게 연도예요. 그러면 제가 조금 전에 설명드린 대로 병자성사를 통해서 전대사를 받으셔야 하는 것을 자녀들이 알게 하셔야 하고, 내가 누워있을 때 상장예시서 가져와라 하고 임종기도를 할 수 있게끔 또 그것도 알려줘야 되고, 그리고 혹시라도 모르니 나한테 남아있는 장돌이 남아있을지 모르니 나 연옥에서 있기 싫어. 그러니까 제발 나를 위해서 연도를 좀 해다오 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장례미사를 할 수 있어요. 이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평신도인 제가 말씀드린 것보다 신부님이 말씀드리니까 확 와닿죠. 사실은 우리 성당까지 장례미사를 하러 오기 전까지의 과정이 이렇습니다. 이걸 가서 이렇게도 설득하고 저렇게도 설득하고 막 하는 거예요. 이게 그런 얘기입니다. 저희 성당에 미사가 여섯 시에 있고 열 시에 있어요. 또 저희 주임 신부님이, 주임 신부님께서는 여덟 시도 괜찮아. 또 그 화장 시간이 좀 늦으면 열 시 넘어서도 괜찮아라고 다 허락을 하셨어요. 그런데 그 우리 연령회를 거치지 않는 음, 상황으로 장례가 진행이 되면 화장 시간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찍 잡는 거예요. 그리고 오후 두 시 이후는 관외라고 해서 예를 들어서 서울에 살지 않는 다른 사람이 하거나 뭐 이장을 하거나 이런 데 하는 시간이에요. 보통 그러니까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한 시 정도 안에 화장을 해야 돼요. 그게 삼 일장을 딱 맞춰갖고 화장하는 것도 생각처럼 쉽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데, 이거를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은 장례미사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먼저 있으면 거기에 맞춰서 조정이 가능하고 사전에 연령회나 또 그 연령회장하고 협의가 돼서 이렇게 장례미사 준비를 할 수 있게 돼요. 장례미사는 죽은 사람을 위해서 장례하는 날, 소위 말해서 발인하는 날 고인을 하느님께 맡겨드리며 드리는 미사가 장례미사입니다. 우리가 원래 돌아가시잖아요. 그러면 내가 숨 거둔 날 드리는 미사를 선종 미사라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교우들이 예전하고 달라서 많이 모르세요. 돌아가신 날 미사를 드려야 돼요. 선종 미사. 내가 죽은 날. 그 다음에 또 그냥 유언미사가 들어가고, 세 번째 장례미사가 들어가고, 넷째 날 장례미사 다음 날 미사 들어가고, 다섯째 날 사모미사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흔히들 이야기하는 이 오십 일 미사는 계산이 원칙적으로는 어떻게 되냐면, 장례미사 날, 우리 가톨릭에서 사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돌아가셔서 부활하신 그 날을 기억하는 것이 사무이기 때문에 그, 그렇게 기억을 해요. 그래서 장례 날부터 해서 예수께서 부활하신 날을 기준하면, 그러니까 장례 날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성령 강림까지 해서 오순절을 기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녀들이 여러분들께 효도 많이 하죠. 어버이날 카네이션도 갖다 주고 용돈도 드리고 잘 하잖아요, 자식들이. 근데 이상하게 이 장례 미사권에 대해서는 효도를 안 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죠. 우리, 우리 조상님, 우리 선조들은 정말로 정성을 다해서 부모님을 모셨어요, 이렇게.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잖아요. 저는 그거를 어떻게, 어떤 이유로 보냐면, 장례식장 가면 대부분의 유족들이 이렇게 합니다. 우리 아이는 회사 갔어요. 우리 아이는 학원에 갔어요. 우리 애들은 바빠서 그냥 오지 말라고 그랬어요. 이런 말씀들을 제 또래 상주들, 그러니까 한 보통 어머님 나이로 치면은 상주가 한 오십 대 정도 될 거라고 생각해요. 오십 대 정도, 사십 대, 사십 대 좀 빠를 테고 오십 대 정도 되죠. 사십 대에서 오십 대를 기준하면 초중고 사회생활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초상이 났어요. 그러면 이렇게 상주들이 자녀도 있고 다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다 회사 보내고 직장 보내고 시험 공부 보내요. 너희들은 가서 너희들 일해. 내가 알아서 할게. 하나도 가르쳐주지 않는 거예요. 부모가 돌아가신 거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지금 그 자손들에게 가르쳐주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런 현상이 나는 거예요. 거기에 더하기 코로나가 딱 엎은 거예요. 코로나가 오는 바람에 더 안 하게 됐죠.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여기 계신 우리 훌륭하신 어르신분들은 하느님의 모상으로 만들어진 귀중한 존재이십니다. 세례를 받으셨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지체가 되셨어요. 여러분 모두는 다. 그리고 성체를 오늘도 모셨잖아요. 여러분들은 거룩하신 몸이에요. 그리고 성령께서 늘 여러분들께 함께 계시니까 여러분들은 하느님의 궁전이란 말이에요. 자, 우리 자식들이 성당을 멀리하고 냉담하고 지금은 먹고 살으라고 바빠서 그 얘기는 나의 이야기가 아니라고 생각했다 치더라도 이제 우리 계시, 여기 계시는 어르신들 여러분들께서 먼저 생각을 바꾸셨으면 합니다. 먼저 생각을 바꾸셔서 당당하게 내가 이런 사람이야. 그런데 나를 그냥 함부로 장례 일정을 잡는 것도 네 체면 때문에, 연도는 뒷전에 치고 손님 접대 때문에 너희들은 그러지 말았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이제 당당하게 하셔야 합니다. 우리 연령회가 이 장례미사를 하기 위해서 교조, 혼배를 했는지 아니면 조당에 걸렸는지, 옛날에 세례 받았는데 천정성체 했는지 안 했는지, 이 사람이 냉, 냉담을 했는데 그 이유가 뭔지 회도를 할 수 있는지 가서 유가족을 만나서 한두 시간 안에 이걸 다 파악을 해야 돼요. 장례미사 하려면 시신기증했는지, 매장을 할 건지, 부부 합장을 할 건지, 그 가품 때문에 관을 부수고 빼서 다시 석관에다 모시는 탈관을 할 건지, 그래서 수의는 한 번만 입을 건지 얼굴까지 꽁꽁 싸매는 대령까지 할 건지, 화장할지, 보관당에서 모실지, 산소에 정장을 할 건지, 아니면 혹시 뿌리려고 생각했는지 이것도 다 파악해요. 거기다가 종교도 달라. 여러분들은 성당에 다니는데 아들은 교회에 다니고 또 딸은 절에 다니고 이게 달라요. 그러다 보면 잘 합의가 되면 괜찮은데 합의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입관 기도를 하는데 거기에 교회가 와서 우리도 입관 기도를 하려고 그러면 천주교식으로 장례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여기 삼장 예식서는 사제가 하는 기도, 성경 말씀, 그리고 일부 교우들이 하는 기도, 그 다음에 거기 예식서, 그래서 삼 장 예식서예요. 전례란 말입니다. 전례에 따로 끼울 수가 없어요. 한 가지 허락되는 것은 빈소에서 우리가 연도를 하다가 교회에서 목사님이 오시면 아, 예배하세요 라고는 열어줄 수 있지만 입관을 천주교식으로 하고 개신교식으로 하고 불교식으로 하고 출가를 그렇게 따로 하고 장례미사나 장례예배가 중복되고 이렇게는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허용치 않습니다. 그래서 산골, 그다음에 장례미사를 하지 못하는 날 이런 등등이 있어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잘 몰라서 하기 싫어서 귀찮아서 장례미사를 자녀들이 거부하는 경향이 꽤 많습니다. 집에 이런 성수들 가지고 계시죠? 네. 가지고 계시죠? 네. 이거를 항상 머리맡에 두고 나 아프면 내 손발에 십자가 고조 훈련시키세요. 자녀분들에게 자꾸 훈련을 시키세요. 자, 그러면 교족, 가족 냉담 등등이 있지만 가장 싫어하는 게 뭐냐면 우리 그래도 효자는 효자예요. 우리 자식들이 엄마 아버지가 아파서 장례미사를 어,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 얼마나 효자냐면 아무것도 안 해요. 왜? 그걸 준비를 하면 내가 엄마 아버지가 죽으라고 재촉하는 것 같아서 못하겠다는 거예요. 얼마나 효자예요? 이런 상황이 있어요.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이 임종기도의 중요성은 뭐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내용이 중요해요. 그렇게 자신들이 아무것도 준비 안 하는 상황에서 이 산골이라는 문제가 저희에게 딱 닥쳐왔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산골 안 됩니다 라고 교황청 교리성서에서 결정이 됐고요. 이천십칠 년에 그 우리 성, 그 한국 가톨릭에도 주보에다가 세 번에 걸쳐서 산골이 안 됩니다라고 했어요. 근데 잘 지켜지지 않습니다. 저희 우리 연령회 가족들도 아유 여기저기 다녀보고 다른 집 장례를 보니까 아유 난 뿌려줘, 뭐 우리 애들이 어디 있어, 뭐 이제 애들이 산소를 뭐 돌보겠어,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산골을 하지 말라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 했어요? 내가 나중에 다시 올게 그랬잖아요. 다시 오마. 그걸 예수께서 오시는 걸 재림이라고 그러잖아요. 예수께서 재림하실 때 내가 그때 너를 갈라서 불 속에 넣을 건지 데려갈 건지를 결정한다고 분명히 성서에 말씀하셨어요. 그거를 완성하기 위해서 산골은 안 된다는 거예요. 아무데나 뿌리고 이렇게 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산골을 안 된다. 즉 만약에 수목장을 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유현수 마태오예요. 여기에 유현수 마태오라고 이름이 쓴 표식이 있어야 하고, 요 밑에다가 화장한 가루를 그냥 뿌려서 어, 흩어지겠지가 아니고 이 안에 흩어지지 않는 단지가 들어가야 산골이 아닌 겁니다. 여기 보면 그래서 표식이 없는 수목장, 이런 자연장에다 뿌리는 거, 집에다가 화장한 유물을 보관하는 거, 강아지들 그 죽으면 화장해서 구슬 만들잖아요. 그래서 화분에다 올려놓고 그러잖아요. 기념물이나 장식물로서 만들고 갖고 있는 거예요. 강이나 바다에 뿌리는 거, 산골은 어떤 경우든 장례미사가 금지됩니다. 이건 저도 사실은 약간은 아 답답한 게 있어요. 근데 순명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교리입니다. 참 어려운 문제긴 해요. 근데 우리 신앙 선조들, 우리 지금까지 지켜온 여러 가지 일을 본다고 하면 이것을 우리가 다른 식으로 해석을 해서 순명해야 돼요. 그래서 결국엔 아까 제가 설명드린 전대사를 받아야 되는 병자성사, 임종기도, 연도, 장례미사 더불어서 이것을 지킬 교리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장례미사가 안 되는 날, 이게 예수님을 위한 날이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교회가 뭐 그런 게 어딨어? 라고 했죠. 예수님한테 양보하세요. 장례미사가 안 되는 날을 어떻게 해석하시면 되냐면, 왜 안 해줘? 죽었는데가 아니고 하나님한테 하루 정도 양보하셔야 되는 겁니다. 이날만큼은. 일월 일일 천주의 성모 마리아 대주, 성모님 승천하신 날, 그 다음에 부활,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 예수님이 태어난 날, 내가 그날 장례미사를 하고 싶어도 그날은 우리가 하나님께 나의 것을 하루 온전히 봉헌하고 양보하는 마음을 가지고 좋습니다, 다음날 하겠습니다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왜 나 지금 삼 일째 해야 되는데 왜 안 돼? 왜? 우리는 하나님보다는 급이 낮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또 대림 시기, 사순 부활 시기의 주일, 파스카 성사 금요일, 성주간 목요일 다 안 됩니다. 또 선정미사도 이렇게 안 되는 날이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제가 어, 저희는 장례에 나가서 설명을 해주는 거니까 왜 안 되느냐에서 안 된다고 하면, 아, 그럼 내가 하느님한테 양보해야 하는 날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했어요. 갑자기 부모님이 생각지도 않게 다쳤어. 자식이 살려달라고 막 하느님한테 기도했는데 결국은 돌아가시면 분노가 굉장히 많아집니다. 그래서 이런 거죠. 하느님이 어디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장례미사를 거부해요. 참 설득하기 힘들어요. 그 다음에 신부님 수녀님하고 싸워갖고 성당 막 평생을 열심히 성당 일을 잘했는데 신부님 수녀님하고 싸워가지고 신부님 수녀님 성당 봉사자랑 싸워갖고 마지막에 평생을 잘 살다가 한 일 년 성당 안 나가고 그냥 갑자기 죽었어. 연락도 안 하고 소식도 끊어지고 장례미사 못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손님을 받는데 방해가 돼요. 이 연도 기도가 돌아가신 분을 위해서 기도를 해서 천당으로 모셔야 되는데 그 뜻을 모르니까, 그 원인을 모르니까 불편한 거야. 뭐 저렇게 그냥 계속 와가지고 해? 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명절 때 집에서 저기 그 차례 지내고 또 제사 지낼 때 연도들 하세요? 그때 하세요. 이 성장 예수서에 보면 짧은 위령기도 있어요. 가창도 하지 마시고 읽는 걸로 꼭 하세요. 제사상 차려놓고 하세요. 그렇게 해서 연도가 뭔지를 알려주세요. 방법은 그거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문제는 이거예요. 냉담한 애들이 상주회사를 불렀잖아. 상주회사가 딱 와서 성당 미사하고 상관없이 저기 화장 시간을 일찍 잡아놨어요. 근데 제가 딱 나타나갖고 안 돼 하고 설득을 하기 시작해요. 이만 저만 저만해서 설득을 하면서 화장 시간을 바꾸고 바꾸다 보면 장소도 바뀌어요. 리무진, 버스 이거에 대한 계약도 어쩌면 십만 원, 이십만 원 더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 갑자기 나타나가지고서 장례 미사한다고 다 바꾸니까 성당을 그렇지 않고 다니기, 다니기 싫어하는 자식들이 뭐 저 사람 뭐야, 뭔데 와가지고 그래 이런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자녀분들에게 이 장례미사를 하시려면 이렇게 이렇게 장례미사 하시려면 주보에 보면 연령회 회장 전화번호, 어떤 성당이든지 주보에 연령회 회장 전화번호가 다 들어있어요. 주보에 이거 올려서 붙여놓으세요. 이렇게 나 죽으면 연락하라고, 나 죽을 똥 말똥 하고 연락하라고, 죽는다 말고 내가 아무래도 한 열흘 있다 죽을 것 같아. 불러다가 장례를 책임질 뭐 이 아저씨한테 전화 좀 해. 전화해서 우리 엄마 죽으려고 그랬는데 어떻게 하면 좋으냐고 물어봐 라고 하세요. 그래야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이야기를 다 할 수 있어요. 아셨어요? 네. 정말요? 네. 이거 안 한 사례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 라이프 아파트에 사시는 할머니 있어요. 할머니 할아버지 금술이 너무 좋았는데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연락을 안 하셨어요. 왜 나중에 만났어요? 왜 그러셨어요? 아이들이 성당식으로 아무도 안 해준다고 해서 아무것도 못했어. 정말로. 지금도 길에서 만나요. 제가 얼마 전에 만나서 그랬어요. 어머니, 이거, 이거 불만 끄더라도 성당에 가서 미사하세요. 가면 뭐해. 애들이 안 해주는데. 여러분들 이웃 중에 지금 라이프 아파트 좀 살고 계세요. 제가 볼 때마다 말씀드려요. 일단은, 일단 다시 성당으로 와서 미사를 드리고 어머니는 장례 미사하고 가셔야 되잖아 라고 얘기를 해요. 얼마나 끔찍한 일이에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둔촌동 성당은 행복하게도 세 번째 주 토요일 날 열 시에 선종자를 위한 미사 하는 거 아시죠? 그때에 열 시 미사에 신부님 강론 끝나고 나면 짧은 위령기도를 연도를 합니다. 같이 합니다.
아마 오늘 처음 들으신 분이 계실 거예요. 제가 이걸 왜 말씀을 드리냐면, 매월 셋째 주 토요일 열 시에 죽은 사람을 위한 미사, 온, 오직 연미사예요. 그때 여러분들이 남편, 친정엄마, 친정아버지, 시어머니, 시아버지 연미사를 놓고 애들 오라고 해서 거기서 미사를 드리시고 이걸 하세요. 연도를. 방법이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너 성당 다니는 말은 안 하겠다. 지금은 일단 그래, 무조건 야 성당 다녀야 돼 하지 말고 너 성당 다니는 말은 안 하는데 가서 네 아버지 위해서, 네 엄마 위해서 이거는 좀 해다오. 이거 안 되겠냐? 이러고 이런 방법으로도 끌고 와서 이걸 하면은 하다 보면 어떤 놈은 아우 씨, 내가 생각을 잘못했네 하고 바뀐단 말이에요. 이해되셨어요? 여기 이해되셨어요? 참 어렵습니다. 우리 연령회, 제가 이제 회장의 직분으로 또 우리 연령회도 무슨 일이 나면 정말로 최선을 다해서 가족들을 잘 설득하고 해갖고 장례미사까지 하는데 노력을 하겠지만 이게 저희 힘만으로는 부족하니까 우리 어르신들도 이제 주보 붙여놓고 뭐 연령회장 전화번호 거기 이렇게 쭉 걸어놓고 하는 거, 내가 죽을 때 누워있으면 행복하게 아이들이 어머니 제가 잘못했어요, 아버지 잘못했어요, 성당 열심히 다닐게요, 이런 마음이 들게끔 하려면 지금 여러분 건강하실 때 여러분들이 자식에게 다시 설명을 하는 거죠. 되게 힘든 거 압니다. 저희 아들도 성당 안 다녀 나도 장례미사 못할 것 같아요. 걱정이 대사가 돼요. 그렇지만 일단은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먼저 다가가고 우리가 먼저 설명해서 여러분들이 하느님 나라로 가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만드는 게 얼마나 좋을까 생각을 해요. 그게 제가 바라는 소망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가을에 오면은 제가 임종기도에 관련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합니다.